소선지서 나훔 1장 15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지요? 네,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는 내 절기를 지키고 내 서원을 갚을지어다. 이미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내 가운데로 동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아멘. 나훔서는 총 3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주제는 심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성경 중에서 신약 구약 다 합쳐서 66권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성경이 어떤 거예요? 한 권을 만약에 정한다라고 하면 아가서, 시편, 에베소서, 잠언, 로마서. 이쪽은 뭐가 좋아요? 민영이? 예? 잠언. 네. 잠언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잠을 잘 자더라고. <laughs> 예. 그런데 요나라는 사람이 굉장히 좋아하는 성경 중에 한 권이 나훔서래요. <laughs> 예, 이유가 있겠지만 <laughs> 가장 사랑하는 책 <laughs> 나훔서. 물론 요나가 그런 얘기 한 적은 없고요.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멸망에 관하고 심판에 관한 이야기인데 나훔서는 나훔이라는 선지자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 그러니까 앗수르라는 나라가 멸망할 것이다 라는 것을 심판하는, 멸망을 예고하는 책이에요. 그런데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 그 앗수르의 그 수도인 성이 니느웨거든요. 거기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했을 때 복음을 전하지 않은 이유가 그 앗수르라는 나라가 굉장히 악한 나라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나라가 멸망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었고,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그들이 또 회개하고 구원을 받는, 그래서 상당히 기분이 안 좋아서 자기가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할 정도로 신세 한탄을 했던 선지자가 요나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나서 나훔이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앗수르를 멸망시키겠다라고 예언을 합니다. 물론 이 예언을 하고 나서 곧바로 나라가 멸망한 게 아니라 약간 시간이 지나지만 거의 그 즈음에 선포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마 요나 선지자가 가장 좋아할 수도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주제는 나훔의 그 선지자의 주제는 니느웨를 향하고 있고 니느웨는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이 책의 주제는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그 주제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가 멸망하는데 다른 나라인 유다라는 나라가 있거든요. 그 나라한테 왜 이것이 아름다운 소식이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한 나라는 멸망하고 심판을 받는데 다른 나라는 그것이 기쁜 소식인 거예요. 그랬을 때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자, 1장은 어떤 이야기가 전개되냐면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신다. 하나님의 성품이 아주 잘 나와 있는 게 1장, 2절, 3절 이런 데 잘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보복하시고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죄인을 결코 사하지 아니하시며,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세요. 여기서 획기적인 성품은 뭐냐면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데 더디하신다라는 얘기는 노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기회를 준다는 얘기지, 더디한다는 뜻은 기회를 준다는 이야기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 거기에 대해서 심판을 다른 말로 진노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진노의 하나님. 그래서 나훔서에서는 하나님이 인내 하나님으로 표현되는 게 아니라 진노의 하나님으로 표현돼요. 그런데 이거를 사람들이 단편적으로 끊어서 보면 하나님은 진노의 하나님이구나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 단면을 이 반대편에서 보게 되면 진노를 왜 하시는지를 이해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진노의 하나님인데 진노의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의 성품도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누군가에 대해서 심판하세요. 근데 자기 백성에 대해서도 심판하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심판일 때는 왜 하나님은 심판하실까, 자기 백성에 대해서. 그래서 그 단면의 이면을 보게 되면은 사랑이라는 거를 도출할 수가 있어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워하기 때문에 내가 너를 심판하는 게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대상한테는 사랑하기 때문에 심판하니까 심판보다 더 중요한 그 성품은 사랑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 사랑을 모르면 뭐가 되냐면 심판으로 느끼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는 가정에서 이미 벌어지고 있는데 성경으로 갖고 오면 잘 이해를 못해요. 가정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자식은 엄마한테 혼난다. 그러면 심판의 느낌을 받는 거예요. 근데 엄마는 때리거나 혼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사랑이 목적인데 그 사랑 때문에 결과가 심판으로 나타나는 희한한 현상인 거예요. 그래서 한쪽은 심판이라고 느껴지고, 왜냐하면 경고를 받았으니까. 한쪽은 경고하는 목적이 사랑인 거야. 그랬을 때에 결과적인 거를 볼 때는 심판하신 하나님이 되는 거야. 근데 원인적으로 볼 때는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훔서를 학자들의 견해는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냐 할 때 하나님은 진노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틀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는 이면에는 진노의 하나님은 맞죠. 왜냐하면 엄마가 화를 냈으면 화를 낸 거니까. 우리 엄마는 화를 안 내. 그러면 죽을 때까지 화를 안 내야 되는데 화를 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화도 내. 이렇게 되는 거죠. 화를 낼 수도 있어. 그럼 화를 냈어. 그러면 성품 중에 화를 내는 게 있는 것이죠. 근데 그게 뭐하고 비교되냐면 왜 화를 냈는지를 이해하게 되면 하나님은 왜 진노하셨는지라는 것은 죄에 대해서 민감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3절에 보면 죄인을 결코 사하지 아니하시면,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민감하다 해서 하나님의 성품은 거룩한 걸로 표현되는 게 맞는 거예요. 진노하는 거는 죄 때문이고 죄 때문인 거는 그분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가 거룩하면 거룩할수록 애를 잡는 거죠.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엄마가 결벽증에 있어. 그러면은 조금만 더러워도 괜찮은데, 조금만 더럽다는 것은 안 깨끗한데 그냥 먼지 하나 떨어진 거야. 근데 그 먼지 하나를 견딜 수가 없어, 만약에 엄마가. 그러면은 뭐라고 해야 되는 거야. 야, 청소 좀 해라. 머리카락 떨어졌잖아. 그런데 어떤 엄마는 그게 눈에 안 보이는 엄마가 있어. <laughs> 안 보이니까 어떻게 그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데 다른 거를 가지고 뭐라고 할 수는 있겠지. 뭐 다른 그런 거 말고 다른 종류, 왜 옷을 그렇게 입고 다니냐, 뭐 그런 거. 그러니까 그분의 성품이 결국은 형태로 나오는 건데 그분이 너무 결벽증이 있는 거야. 하나님. 먼지 하나, 흠, 주름, 이게 주름이 이렇게 구겨지기도 안 돼. 그 다리미로 데려야 돼, 이거를.
그 맨날 다리로 데려서 쫙쫙 펴야 되는데 얼마나 뜨겁겠어. 그 뜨겁게 눌러야 다려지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내가 옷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옷이 이게 그 뭐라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뭘로 표현이 안 되지만 나한테 주름이 있고 험이 있는데 그거를 맨날 다린다고 생각해 봐요. 근데 구겨진 게 굵을수록 세게 눌러야 되고 열이 강해져야 되기 때문에 사실 견디기가 힘든 것이죠. 그랬을 때 그 당사자는 그 자기가 받는 그 스트레스가 엄청난 건데 저쪽의 입장에서는 흠없고 거룩하게가 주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엄마를 만나면 집안이 아주 되게 피곤하고 그렇지 않은 엄마를 만나면 집안이 먼지가 날아다니는 거죠. <laughs> 뭐 그런 차이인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거는 그냥 가정에 그게 옳으냐 그러냐 그런 건 중요하지가 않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옳으냐 그러냐는 하나도 중요하지가 않아. 왜냐하면 그 하나님이 내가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존재가. 그래서 그 하나님이 만든 거에 대해서 움직이는 그 것들이 하나님이 이렇다 저렇다 평가해가지고 뭐가 바뀔 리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빨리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야만이 해결을 빨리빨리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에 대한 문제. 근데 이게 딱 걸려들었어. 누가 걸려들었냐면 니느웨, 앗수르가 여기에 걸려들었어요. 그런데 요나를 통해서 기회를 줬어요. 근데 그 기회를 통해서 일부는 구원을 받았지만 계속해서 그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생겼던 거예요. 왜냐하면 삶이라는 게 지속적이고 죄도 지속적인 거거든요. 왜냐하면 죄를 졌지만 그 다음에 안 질 수도 있지만 또 질 수도 있잖아요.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반드시 그거는 진노하세요. 그런데 누가 힘드냐면 당사자, 어떤 죄인이 다른 사람을 계속 핍박하고 힘들게 다른 나라를. 근데 이거를 재판하는 어떤 신 아니면 재판관이 너 그렇게 하면 혼나? 라는 말을 계속 하는데 혼을 안 내고 있어. 그러면 이쪽에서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빨리 저것을 혼내줘야 내가 어려움과 힘든 상황들을 저쪽에서 해방이 될 텐데 라고 하는 긴박한 긴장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유다 백성은 맨날 저들한테 당하고 있었는데 자기 하나님이 이쪽한테 계속 기회를 너무 많이 주는 거야. 계속해서 기회를 주고 있으니까 이쪽 너무 힘들어가지고 뭘 하고 있었냐면 어려움을 계속 당하면서도 하나님 눈치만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짜자잔 때가 된 거예요. 그게 하박국서에 읽어보면 때가 있어요. 의인이 고난을 당할 때 그거를 지속적으로 믿음으로 살면은 반드시 하나님이 그것을 해결할 때가 온다. 그 때가 언젠지 모르기 때문에 기다리는 게 힘든 건데 하나님이 오래 참는 것 때문에 힘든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저쪽에다만 놓고 보면 힘든 건데 나한테 놓고 보면 힘든 것도 없어. 왜? 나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무슨 얘기냐면 나한테도 기회를 주기 때문에 피장 파장이라는 얘기예요. 기회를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쪽에서 기회를 준다는 얘기는 나가 잘못했을 때도 기회를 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결코 손해될 일은 없어. 내가 정말 한 점이라도 부끄러운 짓을 안 했다라고 하면은 할 말이 있겠지만은 의인도 사실은 그 죄의 문제에서는 이렇게 자유롭지가 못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의가 나를 계속 살려주는 것이죠. 근데 어쨌든 그건 내면의 문제고 이제 외면의 문제에서 나를 핍박하는 그 세력을 하나님이 해결해야 되는데 해결을 계속 미루다가 15절에 딱 와가지고는 볼지어다. 너희 계속 기다렸지? 이제 봐봐. 어? 얼마나 기다렸으면 출발하는 단어가 볼지어다 이렇게 출발합니다. 봐봐! 이제 짜잔! 이제 나타났어. 아름다운 소식을 보하고 전하고 화평을 전하는 자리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이게 꼭 이사야서의 40장에 있는 그 메시지 같아요. 이제 구원의 날이 임했다는 거야. 아름다운 소식. 그래서 하나님의 소식이 저쪽 니느웨 사람들한테는 심판의 소식인데 그 심판의 소식이 우리한테는 뭐가 된 거예요? 아름다운 소식이 돼서 구원의 소식이 돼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마지막 우리가 31일 날이 말일이기도 하고 송구영신 예배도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같이 겸해서 드리잖아요. 그래서 오늘이 송년 예배를 겸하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 마지막 예배가 돼요. 마지막 주일이기도 하고 마지막 예배가 되는데 마지막 예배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식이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봤어요. 니느웨에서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서 이 역사를 알고 이 나라가 뭐 612년에 주전 615년에 멸망하고 그런 거를 몰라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알아도 별로 영향력이 없었던 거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이 전하는 이 아름다운 소식이 나하고 아무 관계가 없다고요. 왜냐하면 그 당시 우리는 유다 백성도 아니고, 그리고 유다 백성이라 하더라도 그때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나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근데 어떤 관계가 있냐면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도 오래 참으시는 것이고, 그리고 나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진노하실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계속 당신이 사랑하는 백성에게는 평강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기 때문에 그 평안을 주는 소식을 전달한다는 거예요. 너 이제 수고했어. 이제 그만해도 돼. 너의 수고를 내가 알아줄게. 이런 소식을 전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 옛날에는 나훔이라는 선지자 같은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메시지를 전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전할까요? 지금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평안을 전하고 위로를 전하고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이 매일매일 아름다운 소식을 접할 수 있다면 회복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상황이 있는 걸 종결시키는 것이 소식이고, 그리고 나서 결과가 그 다음에 일어나는 거예요. 실행이 되는 거는 그 다음이에요. 일단 우리가 성경을 접하면서 아름다운 소식을 계속해서 접해야 되는데, 2024년 한 해 동안 수고한 하나님의 종들에게 위로의 메시지가 되는 거거든요. 이 아름다운 소식이. 그래서 유다야 너는 절기를 지키고 라는 건 뭐예요? 절기가 다 예배거든요. 예배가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아름다운 소식을 통해서 예배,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고요. 내 서원을 갚을지어다. 내가 서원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 자기가 뭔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살고자 했던 그런 내용들, 그것들을 이제는 살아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전에는 그 악의 세력 때문에 그거를 살아낼 수가 없었어요. 그 외부의 적들 때문에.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악인이 진멸되었다. 그가 다시는 내 가운데 통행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건 뭐예요? 내 안에 있는 악도 하나님이 제거할 것이고, 그래서 외부에서 침입하는 그 악들도 내가 가는 길을 그가 통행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나를 가로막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저는 다른 말로 뭘로 해석하고 싶냐면 형통한 삶이다라는 거예요. 악인이 없다는 게 아니라 악인이 있는데 그들을 막아주기 때문에 그게 형통인 거예요. 홍해를 건넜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통이라는 단어를 썼을 때 홍해의 물이 나를 엄습해 오면은 그것이 형통이 아니면 그것이 나를 막아버렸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형통이라는 단어를 만약에 쓴다면은 홍해 앞 형통이라는 것은 홍해의 물이 나를 가로막지 못하면 형통이 되는 거예요. 그건 그걸 뭐예요? 그걸 뚫고 간다라는 게 형통이에요. 통과하는 게 형통이에요. 막히는 게 불통이거든요. 통과하려면은 그 물이 나를 침몰하지 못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걸 형통하게 할 때 어떻게 해요? 거기를 뚫어버리잖아요. 뚫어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물과 물 사이가 벽이 되는 거예요. 그게 형통이에요. 그러니까 홍해에 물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물은 있는데 그 물이 나를 침범하지 못하는 거야. 세상에 악이 있는데 세상의 악이 나를 통과하지 못하는 거야. 이렇게 비껴가는 거예요. 그게 형통인데 그런 형통의 삶에 대한 내용을 하나님이 아름다운 소식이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수고한 하나님의 종들이 2025년에는 형통한 소식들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직장 생활도 그렇고요. 사업 활동도 그렇고요. 학업 활동도 그렇고 여러분의 노후 사역도 그렇고 그 다음에 선교 사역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하는 직장 일은 세상 일이기 때문에 형통한 일이 안 생길 수도 있고 어려운 일이 생길 수도 있다. 그럴 수 있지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도 노후 사역도 그렇고 선교 사역도 다 세상이 우리를 침몰시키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이든 영적이지 않든 우리가 사는 건 다 영적인 거예요. 이 세상에. 그걸 육으로 살아내기 때문에 그래요. 영과 육이 분리되어 있지 않고 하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영적인 거 육적인 게 분리가 안 돼요. 신앙생활이 영적인 건데 삶을 살 때는 육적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기도하는 것도 다 육적이 움직이는 거예요. 영적인 삶이 다. 그게 직장에서 돈 버는 게 육적인 거예요. 교회 와서도 헌금생활 다 돈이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육적이 영적인 게 분리가 잘 안 돼요. 용도가 다른 것뿐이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는 모든 삶의 형태에서 형통한 삶이라는 거는 학생이 공부할 때 시험 문제를 푸는데 그 시험 문제가 풀리지 않는 게 나를 가로막는 거예요. 그 풀리게 하는 그 하나님의 형통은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움직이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지혜는 뭐예요? 가만히 있는데 해답을 쓰는 게 아니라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게 하나님의 지혜예요. 그리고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공부가 되니까. 엄마가 아무리 용돈을 준다고 하더라도 공부가 안 돼요. 그냥 시간을 때우는 거지. 그런데 하나님의 형통은 또 뭐예요? 공부하고 싶은 마음만 드는 게 아니라 공부가 되는 거예요. 시간을 들이는데 그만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공부하기 싫을 때는 어떻게 해요? 시간만 죽이는 거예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형통이에요. 형통은 가만히 있는데 해답이 보이는 게 아니고 하면 되는 거예요. 하면. 그리고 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형통인 거예요. 그래서 그래야 그걸 뚫고 가는 거니까. 시험을 안 보는 게 아니고 시험 문제가 있는데 시험을 보는데 그걸 뚫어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 힘은 직통계시를 받는 게 아니고 시간을 들이는데 그 시간이 게임하는 시간이 보다 공부하는 시간이 아까웠는데 그렇지 않은 걸로 바뀌는 거예요. 게임하는 것도 재밌지만 공부하는 것도 재밌었죠. 그래서 공부하는 게 재밌어지면은 그걸 뚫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기니까 그게 하나님의 형통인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움직이는 거예요. 결국 형통과 은혜는 이렇게 붙어있는 단어인 것입니다. 직장생활도 그렇고 사업활동도 그렇고 학업활동도 그래요. 하나님의 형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소식이 오기를. 노후사역도 마찬가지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노후사역을 맡겼으니까 이 일은 다 형통할 거야. 형통할 거야가 아니라 형통하게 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예요. 눈물 나고 힘든 일이 있죠. 막아서는 게 있겠죠. 그런데 그걸 뚫고 갈 수 있는 거. 선교사역도 마찬가지고.
아름다운 소식은요, 성탄 소식이에요. 가장 중요한 아름다운 소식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거고요. 그걸 통해서 구원의 소식이고요. 그리고 우리의 죄가 회복된다는 소식이고요. 그리고 인간적으로는요, 결혼한다는 소식, 그 다음에 취업한다는 소식, 그 다음에 진급한다는 소식, 이게 엄청나게 아름다운 소식이 돼버렸어요. 왜? 잘 안 되니까. 아예 안 되는 것이 되면 대단한 소식이고요. 되기는 되는데 희박한 거. 결혼도 잘 안 되죠. 옛날에는 다 결혼했는데 요새는 결혼이 잘 안 돼. 취업도 잘 안 돼. 진급도 잘 안 돼. 그런데 이게 되잖아요. 그럼 굉장히 좋은 소식이 되는 거예요. 또 옛날에는 암이 많지 않은데 지금은 뭐 4명 중에 1명이 그냥 병원에 가면 암인 거예요. 암 환자. 제가 옛날에 병원에 입원했을 때 암병동을 막 짓고 있어요. 삼성병원에서. 왜 짓냐면 한 6명이 같은 한 호실에 침대에 있는데 그 중에 한 절반 가까이가 다 암 환자인 거예요. 근데 암병동을 분리해서 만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때만 해도 벌써 세월이 한 20년 전인데. 근데 지금 얼마나 많겠어요. 건강한 게 옛날에는요, 그냥 옛날에는 못 살았어도 건강했어요. 못 살기 때문에. 못 살기 때문에요, 밥을, 현미밥 먹어야 되고, 도정한 밥이 비싸니까. 그 다음에 소고기, 돼지고기 잘 못 먹으니까 김치찌개, 된장찌개 먹어야 되고. 우리나라 60, 70년대의 그 음식이 노화가 저속화된 음식이래요. 그래서 옛날에 못 살 때에 밥만 먹고 살았을 때가 훨씬 지금보다 건강하고, 지금 뭐 과자도 사 먹고 고기도 사 먹을 때가 훨씬 더 건강하지 않은, 돈은 많이 지출이 되는데 또 의료비로 많이 지출이 되는. 그래서 지금은 건강한 것도 하나의 굉장히 좋은 소식이에요. 늙어서 자기 두 발로 걸어 다니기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100살이 될 때까지 안 죽었다. 근데 병실에 누워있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발로 걸어만 다녀도 굉장히 건강하다는 소리를 듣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행복한 소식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녀들이 잘 되고 손자를 보게 되고 손자 얼굴만 봐도 행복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결말을 내고 또 우리가 교회고 그다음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거니까 우리한테 영적으로 좋은 소식은 결국 우리에게 맡겨진 사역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사역의 좋은 소식. 우리가 작년에 사역자 과정을 만들고 10월에 일기생을 수료시키고 그리고 출발했던 게 뭐냐면 일본에 선교하러 간 것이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뭐가 출발이 됐냐면 말통 집회가 시작이 됐어요.
신기하게 10월 달부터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올 10월 달부터 10월, 11월, 12월 점점점 횟수가 많아져서 12월에는 꽤 많아요. 제가 좀 정리를 해가지고 쭉 이렇게 적어 놓은 거를 제가 가지고 있는데 10월 달에는 아가페 통독하는 온리 통독원이 말통 집회를 딱 두 군데서 했어요. 근데 11월에는 더 많아졌죠. 청주, 아가페, 온리, 주빌리, 그 다음에 이건 12월이네요. 12월에는 조이, 루디아 꽤 한 6군데가 하게 됐어요. 11월 달에는 조이 통독원하고 루디아, 그러니까 10월 달에 시작하고 11월에는 많이 시작을 못했는데 12월 달 들어가지고 꽤 많이 진행이 됐어요. 1월 달 계획을 써서 내라고 했거든요. 제가 설교할 때 쓰려고 이제 그 주문을 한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막 1월 달 계획을 적어내는데 적어보니까 1월 7일, 13일, 13일, 14일, 17일, 18일, 27일 이렇게 아가페, 조이, 온누리, 온리, 루디아, 청주, 주빌리 7군데가 말통 집회만, 다른 행사하는 거는 빼고 그게 한 달 동안에 7군데가 굉장히 많이, 일주일에 한 군데만 하면 네 번인데 이거는 일주일에 2번 꼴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 많이 될 수도 있고, 말통 집회가 움직인다는 건 오프라인에서 만날 수도 있지만 온라인상에서도 줌으로도 움직이면서 뭐가 움직이겠어요? 영적인 소식들이 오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소통할 수 있는 소식의 관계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선교지에 있는 내용들이 추가가 된다면 선교지 소식도 우리가 들을 수가 있게 되잖아요. 그 아름다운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기회예요. 어떤 기회예요? 성경을 읽으면 그 읽는 것 자체가 아름다운 소식이에요. 심판이 들어있어도 아름다운 소식이잖아요. 그리고 아름다운, 나한테 직접적인 은혜가 되는 소식이 있잖아요. 지금 성경은 왜 우리한테 유익하냐면 다 내용이 복음이기 때문에 복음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아름다운 소식, 좋은 소식, good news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소식을 우리가 어떻게 전달받느냐에 따라서 기쁜 소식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들의 소식을 듣잖아요. 일본, 그 다음에 미국, 일본 같은 경우는 나가노 통독원에서 지금 성경 통독이 이루어지는데 지금 일단 거기에 가입한 숫자만 22명, 저를 포함해서 약 20명으로, 전에 한 10명 선이었거든요. 지금 2배로 늘었어요. 그래서 1년 동안에 10명 정도 했는데 지금 몇 개월 사이에 2배로 늘어서 약 20명 정도가 일본어로 있고, 그 다음에 거의 일본어를 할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일본 사람이거나 아니면 일본 말이 되는 사람들, 일본어를 전공했거나 아니면 일본 선교에 관심 있는 사람들. 그래서 일본 내에 있는 한국 사람들, 일본어 되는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일본 내에 있는 일본 사람들, 그 다음에 한국에 있는 한국 사람들 중에서 일본어가 조금 자유로운 사람들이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 소식은 우리 BRA에서 갔다 왔었잖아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성경 통독하는 교회하고 조인이 돼가지고 성경을 지금 읽고 있고, 내년 4월 말이나 5월 초에 우리가 방문을 한번 할 계획이 있습니다. 스리랑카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통독원이 랑카 통독이 개설됐고 거기에서 지금 사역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또 오늘 출석하신 우리 남아공 선교사들, 그 남아공 소식에서 우리는 소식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떤 사역을 했느냐 하는 그 업적을 말할 때가 있어요. 근데 보세요. 소식 중에 굉장히 좋은 소식이 뭔지 아세요? 그게 얼굴이에요. 얼굴. 이게 소식이야. 소식들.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봐도 소식이에요. 그 다음에 키가 자라요. 그리고 나서 나눔을 하게 되면은 그때 1년 전과 2년 전과 달라요. 얼굴을 본다는 게 소식인 거예요. 내용은 당연히 그 소식의 종류들이 있겠죠. 근데 그 자체가 소식인 거예요. 그 사람이 담고 있는 거거든요. 그 담고 있는 거. 그 자체가 소식이고 소식의 잔잔한 내용들은 또 얼마나 많겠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잘해주시는 그 소식이 2025년도에는 여러분의 가정과 그 다음에 직장과 그 다음에 통독원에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